근데 민주당 똘마니들이 지금요, 사생팬 정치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생팬이 뭔지 아시죠? 뭐 우리 제임스 김님이나 젊은 분들은 많이 아시겠는데, 이 팬클럽 정치에서 죽기 살기로 하는, 이 말하자면은 이 아이돌을 좋아하는 이 죽기 살기 팬들이에요. 근데 아이돌들이 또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사생팬입니다. 사생팬은 죽기 살기로 팬질, 말하자면 덕질을 해가지고 어떤 일이 있느냐, 뭐 아이돌 상품 사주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요, 어느 날 아이돌 집에 몰래 들어가고 옷장에서 까꿍 하고 나온다든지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사생팬 그 집 앞에서 먹고 자고 막 빠나키고 있, 있질 않나. 그 다음에 사생팬의 일거수일투족을 막 하는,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사생팬이다 이래요. 근데 민주당에요, 사생팬이 있습니다. 이 문재인 지키겠다고 하는 사생팬들. 김두관이는 늙은 사생팬이고요. 뭐, 미 최강욱이, 김용민이, 그 다음에 김남국이, 얘네들은 정말 이 또라이 사생팬이고요. 그 다음에 또 모질이 사생팬이 있죠. 이재정이라든가, 네? 뭐, 이 민경배라든가, 이런 또 모질이 사생팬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생팬들이 뭘 하고 있느냐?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박지민이, 이 거지 사생팬이 있어요. 거지 사생팬은 뭐라고 하느냐? 윤석열의 이 탄핵에 대해서 기본, 이게 다 요건이 갖췄다. 이제 김용민이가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박주민이가 맞다. 윤석열은 너무나 중요한, 어? 너무나 어? 중요한, 말하자면은 이, 그, 이 죄목이 있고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는 재판부에서 슬쩍 인정을 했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이 윤석열은 탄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저께 제가 티비에스에 이 배종호하고 이렇게 토론을 하는데, 배종호는 참 그, 그 사람도 참 제가 후배인데 이제는 후배 취급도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완전히 돌았습니다. 윤석열 탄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윤석열에 대해서 분한 사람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탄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네가 그래도 기자 출신인데 어떻게 이렇게 균형 감각이 또라이가 됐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속보가 하나 떴는데 윤석열의 집행정지에 대해서 추미애가 항고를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음, 쌤통. 이제 추미애도 이빨 다 빠졌나 봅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윤석열에 대해서 탄핵을 하겠다고 하는 이 민주당, 이제 민주당이 제가 보기에는 더블로 망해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블 망한 당이 될 것 같아요.
이 양향자라고 여러분 아시죠? 네, 광주에서 아주 이렇게 뜬 그 삼성전자에서 임원까지 한 아주 훌륭한 분인데, 이런 분이 제가 보기엔 국힘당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민주당에 들어갔어요. 이 사람 계속 양념 범벅 많이 되죠. 이재용에 대해서도 저렇게 하면 안 된다 했다가 그냥 양념 범벅 되고. 근데 뭐라고 했느냐. 윤석열 탄핵에 한다는 거는 국렬 분열이고 진짜 이렇게 하다가는 손가락질 받는다. 이런 얘기 했어요. 자, 근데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양향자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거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더블로 망해가는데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내리꽂고 있죠. 거기다가 윤석열에 대해서 민주당에 폭망한 거. 윤석열하고 해갖고 판판이 깨지고 민주당하고 민주당 똘마니들하고 추미애하고 막 희희낙낙하면서 윤석열은 우리가 날려버릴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이 최강욱이가 세상 바뀐 걸 보여주겠다. 이러고 또 추미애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 영을 거역하고 내 말을 잘라먹고. 와, 지가 무슨 여왕이라도 됩니까? 여왕은 이런 말 안 하죠. 원래 여왕의 이 덕을 또는 힘을 빙자해갖고 여왕 시녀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추미애의 이 오만, 소설 쓰시네 했던 이 오만이 이제 추미애에게 부메랑으로 다 갈 것 같습니다. 또 문제, 그 민주당도 이제 부메랑을 아마 처절하게 막 맞을 겁니다. 이 사생팬의 경로를 따라갈 민주당.
네.
자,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심각해요, 여러분. 최근 들어서 윤석열이 집행정지 해달라고 한 거를 법원이 오케이 하고 받아주니까 이 민주당에 무려 이만 명이 집단으로 입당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은요, 강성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너희들한테 백팔십 석이나 응? 몰아줬는데. 그리고 민주당 게시판에 이렇게 보면 막 욕설도 막 있는 거예요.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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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니들이 인간들이냐, 응? 니들이 밥값을 해라 이러면서 강성 지지자들이 막 게시판에 난리치죠. 거기다가 그 모질이 삼형제라든가 못난이 삼형제 이런 또, 또 웹사이트들 다 갖고 있는데 블로그 같은 데 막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람이라는 게요, 자기가 있는 이 공간 속에서 생각을 하고 결정을 내리게 돼요. <gasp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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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탄핵 탄핵 이러면서 마구 부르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박주민이도요, 뭐 법, 법을 알아서 변호사 노릇을 했다 하더라도요, 지금 은평구에서 박주민이를 그렇게 똘똘똘똘 보쌈 싸듯이 하는 거는 은평구의 매우 강성 친문 대깨문들이에요.
그리고 세월호 이거 갖고 아직도 얘기하고 있는. 은평구에도요, 자가 보유율이 은평구가요, 낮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은평구에 사는 분들이 굉장히 오래 사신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이재호 그 대표가 거기에 살았기 때문에 제가 잘 알아요. 이재호 대표 그 집에서 오십 년도 넘게, 오십 년 가까이 살았죠. 자, 그런데 거기에다가 내걸은 현수막은 뭐냐? 집 없는 서름, 세금 걷어가지고 여러분에게 뭐 나눠드립니다. 뭐 이런 거 비슷한 현수막을 제가 은평구에 갔던 날 은평구에 커다랗게 박주민이가 걸어놨더라고요. 정말 대깨 정치를 박주민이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식의 사생 팬들, 강성 말하자면 친문들, 대깨들의 경로를 이제 민주당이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경우든지 정치는요, 정말 합리적으로 이쪽과 저쪽을 잘 보면서 무엇이 상식인가, 무엇이 진실인가 이걸 봐야 돼요. 그런 점에서 저는 윤석열이의 말을 제가 과잉 해석하고 싶진 않는데 상식에 기반한 말하자면 업무를 하겠다. 굉장히 훌륭한 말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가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겠다. 이거는요, 골수 우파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삼류 따라지들이 왜 윤석열에 대해서 이렇게 난리를 치나. 윤석열이 너무 무섭고 검찰이 너무 무섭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갖고 이제 검찰을, 검찰청을 폐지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공소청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들 이천삼백만, 이천 명의, 이천삼백 명의 대한민국 검사들 다 내쫓고 검사들은 뭐 합니까? 전자팔찌 찾는지 안 찾는지 그거 감찰하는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참 이 삼류 어? 친문들, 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민주당 사람들 정말 머리 나빠요. 자, 이렇게 되면 검찰이 어떻게 하겠어요? 어우, 막 분노가 뿜뿜 올라오면서 우리는 똘똘 뭉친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향해서 그냥 똘똘 뭉칠 거예요. 그리고 요즘요, 이 정확하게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뭐 이성윤이라든가 그다음에 심재철이도 지금 아주 코너에 몰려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 한번 해보시고요. 자, 검사들이 이런 말도 듣고, 아니 어디서 어? 정말 어, 못 같은 것들이 사신호 패스하고 하고 어? 사시노패스에다가 응? 뭐 이 군 검찰 군, 군 법무관 출신에다가 로스쿨 출신들이 우리를 감히 없애버려 전자팔찌 감시하라고. 지금 검찰은 또 또 또 또 뭉칠 거예요. 자, 오늘 재밌는 일 하나 있었죠. 이 용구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주폭을 한 거예요. 이러면 더구나 가, 가중처벌 받아야 되는데 검찰에서 그대로, 경찰에서 그대로 풀어줬죠. 근데 대검에서요, 이거 다시 경찰에다가 재수사를 시키겠습니다. 이래갖고 아마 친추미애가 이렇게 올리니까 대검에서 무슨 소리야? 이거 저기 대검에서 수사해야 돼. 그래서 검찰에서 이걸 수사하게 됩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대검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은요, 검사들이 지금 이럴 때 뭐 경찰이 어? 박원순이도 풀어줘, 이용구도 풀어줘. 우리 검사가 왜 있어야 되는지를 이참에 보여주겠다. 딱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진짜 최강욱이도 검사들이 무섭고요. 용민이 뭐 이 할 것 없이 다 무서운 거예요. 삼류 따라지들이 왜 윤석열에 대해서 이렇게 발광을 하는가? 검찰이 여러분 무서워서 그렇습니다.